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 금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십칠 절 말씀, 사탄에게 매임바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홍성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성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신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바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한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동안 십삼 장 십사, 십칠 절 말씀. 아멘. <clears throat> 묵상 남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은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날이자 그 백성들에게 안식하라고 하신 날이라 할 수 있는 것으로, 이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안식은 따지고 보면 세상적 인간적 맹목적으로 쉬고 먹으며 놀고 잠자는 것 등과는 차원이 다른 것인데, 물론 그렇다고 먹고 마시며 잠자는 것 등이 안식에 반하거나 별개일 수는 없는 것은 분명하며, 어쨌든 사실상 그러한 안식일은 본질적으로 주일 곧 주님의 날과도 같은 것으로 주님께서 주인이시고 주님께 통치하심을 전적으로 드러내는 날인 것이고, 그러면서 그러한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고 누리며 바로 그러한 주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는 날인 것이고, 그와 함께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평안들을 생생하고 풍성하게 맛보고 경험하는 날을 할 수 있는 것이며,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의 주권과 통치와 섭리인 것이자 사실상 그 가운데 온전히 속하고 지키된 것으로 그러한 실상이야말로 참된 안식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그 위치에 가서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 주관하시는 분인 것이고, 말씀과 함께 모든 것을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말씀대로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분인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시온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늘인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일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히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백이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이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 그 자체가 말씀이시 오직 말씀을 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인 것이기에 안식일이나 주일에 말씀을 읽거나 듣거나 묵상하거나 암송하거나 필사하거나 실천하거나 전도하거나 하는 등과 같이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이 우선하고 힘쓰는 것만큼 더 합당한 것이 있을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그러한 말씀의 신하 말씀의 일청이 말씀이신 하나님께 기쁨이자 영광인 것일 뿐 아니라 절대 진리이자 하나님의 말씀의 나라의 통치 한가운데 더욱 온전히 가고 누리게 되면서 가장 합당한 것으로 하나님께 친히 그러한 믿음의 사랑 그 자신뿐 아니라 그 온지경 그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땅끝에 이르기까지 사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힘과 권능으로 다스리시고 간섭하시며 지키시고 능력 주시며 은혜 주시고 해결하시며 응답하시고 예비하시며 모든 합력과 선을 이루시는 것이기에 말씀에서나 말씀의 열정이야말로 가장 온전한 안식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구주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귀신 들리고 고부라진 여인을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고치신 일은 안식일에 있어서 오히려 가장 귀하고 합당하며 잘하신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어떤 면에서 오늘날 모두가 주일의 예배를 강조하고 당연히 그러한 예배가 주일에 있어 절대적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곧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주일에 예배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이며 소중하고 긴급할 수밖에 없는 것도 본질적으로는 같은 이치와 원리인 것이며, 실제로 주일 예배의 구성과 순서와 모임과 시간 등에 있어서 잘 통찰해보면 모든 공통점은 말씀인 것이고 모두 하나같이 말씀, 말씀의 신앙이 근본과 핵심과 실제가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당연히 그 속에 설교나 성경 봉독이나 교독문이 말씀인 것도 분명하지만 사실은 그뿐만 아니라 기도도 말씀 아닌 것, 말씀과 별개인 것은 기도일 수가 없는 것으로 말씀의 신앙 하나님께 말씀대로 또는 말씀을 위해 간구하고 말씀 그대로 응답받고 누리게 되는 것이 기도인 것이고, 행여나 만일 거기에 자신의 뜻이나 정욕이 더해진다면 응답이나 연락과 거리가 멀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기도 자체가 될 수 없는 것이며, 찬송도 그 가사에서부터 단 한 소절 단 한 부분도 예외 없이 말씀 그 자체이거나 말씀에 대한 고백이나 찬미나 경험이나 증거 등이 아니라면 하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날 수 없는 것일 뿐 아니라 찬송 자체부터가 될 수 없는 것이고, 더 나아가 봉헌도 하나님의 것을 말씀대로 그 뜻을 위해 하나님께 전심으로 드리는 것이며, 교제도 말씀 한가운데 있는 사랑과 섬김이 본질과 핵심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더 나아가 그러한 예배를 인도하는 목회자들부터 해서 모든 순서 맡은 자들, 또한 예배에 참석한 회중들, 모든 순서와 순관들, 그와 관련된 모든 상황, 환경들, 여건과 요건들 등에 있어 어느 정도로 말씀에 집중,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가가 곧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석한 사랑이 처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얼마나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 자신을 내려놓고 그 이름으로 의지하면서 그 이름 하신 성령 힘과 은혜를 드리워 죄악들과 싸우고 자신을 부인하며 혹범한 죄악들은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오직 여러 모양과 순서와 말씀들의 마음과 뜻과 생명과 모든 부분과 상황과 담당과 영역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느냐가 말씀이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에 있어서 모든 기준과 관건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특히 하나님 임재와 영광에 있어서 하나님의 연락과 화답에 있어서 게다가 세상에 주지 못한 하늘 힘과 역사들에 있어서 상황과 남들 회복과 역전들 변화 이적들 등에 있어서 더 나아가 모든 기도의 제목과 삶의 자리에까지 이어지는 복과 열매에 있어서 생각 이상으로 집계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바꾸어 말하면 바로 그러한 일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 그 백성들 허락하시고 예비하신 하늘의 안식과 하늘의 안식의 실체들 중 최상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페북도 육운동은 빌레몬서 파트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한 사람의 신실한 믿음의 백성, 곧 본질적으로는 진정한 말씀의 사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며, 다시 말하면 살아있는 믿음, 깨어있는 신앙, 건강한 영성, 진정한 복음의 신앙으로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신앙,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과 부요하심들, 지체들과 지경들 속에서의 평안과 축복 통로가 되는 사람이자 믿음을 어느 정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사실 원론적으로는 그 모든 전제와 근본과 실제에 있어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아무 구제 십자가 목숨과 구원으로만 가능한 것으로, 특히 인간의 힘이나 의, 세상 능력 방법들의 <clears throat> 우선을 두고 전념하기보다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케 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모두 오직 아무 구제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런 약속된 성령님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주야로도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 실천을 암송하고 필사하며 증거하는 같은 말씀에 있으나 말씀의 열정으로 결단 몸부림침과 함께 갈수록 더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심으로 또는 근원적으로 말씀화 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해 그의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들에서 사람이 못하고 세상이 짐작도 못하는 일들을 실제로 경험하며 풍성히 누리게 되고 생생하게 나누고 증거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사실상 바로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찾으시고 더욱더 사용하시며 그와 함께 생생히 역사하시고 갈수록 더 놀라운 일들을 예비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 오늘 본문에서 바울의 귀한 동역자를 할 수 있는 빌레몬이야말로 바울이나 베드로, 아브라함이나 다니엘 등과 같이 그렇게 많이 유명하고 크게 회자되지는 않았다고 하더라도 오늘 본문과 전후에서 증거하고 있듯이 다른 그 어떤 믿음의 선배들 못지않은 바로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이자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세상 그러한 한 사람은 그 자신이 경험하고 우리들 짐작하는 그 이상으로 수많은 사람들과 온지경에 본이 되고 감동이 되어 무엇보다 교회 공동체 유익이 되고 흥왕케 하며 특히 바울 같은 사역자에게까지 큰 용기가 되면서 실제로 이런 모양의 깊은 동력들이 되었을 뿐 아니라 난관을 뛰어넘게 하고 상호 소중한 은혜들이 된과 함께 바울의 사역들에서 알게 모르게 깊은 위로와 열매들이 된 것이라 볼 수 있으며 심지어는 특별한 기도의 제목과 중보적 대상이 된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따지고 보면 그 이전에 다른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야말로 기쁨이 되고 그 계획과 역사들에 있어 아름다운 도구가 된 것일 뿐 아니라 크고 작은 살림과 복음과 축복들의 통로가 되었으며, 게다가 더 나아가 오늘날 이 시간 우리들에게까지 은혜와 도전이 되는 신실한 선배이자 아름다운 믿음인 것으로 참으로 그렇게 진정한 믿음, 곧 본질적으로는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 몸부림치는 사람은 단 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미지근한 채 입술로만 믿거나 잠자거나 병든 신앙의 사람들, 영성 잃고 복음이 분명하지 않으며 게다가 말씀의 신앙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웬만한 것들은 다 밀리고 제쳐지면서 주님과 세상 양다리를 걸치고 있고 더 나아가 알게 모르게 죄악들을 반복하는 등 진정 살아서 마치 죽은 것 같아 보이는 신앙인들 백 명, 천 명 아니 그 이상보다 더 강력한 것이고 실제로 다름 아닌 바로 그러한 빌레몬과 같은 믿음, 곧 본질적으로 그와 같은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들이야말로 실질적으로 온갖 하늘의 역사와 열매들이 그와 온지경에 때로는 땅끝까지 다 헤아리지도 못하게 할 수 있는 전제이자 기준, 방법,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제대로 된 복음 위에 서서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케 된 사랑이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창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 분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림에 약속되신 성령이라 하나님의 힘과 은혜로 순간순간 제약들과 싸우며 말씀으로 더욱 몸부림치면서 전진하는 하나님의 사람, 진짜 그와 함께 말씀의 성령님께 더욱 충만 임재하시며 기뻐 역사하시는 그 한 사람은 다른 그 누구보다 혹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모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아시는 것이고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그 하나님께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자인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인 것이며 실제로 오늘 본문의 빌레몬부터 그리 잘 알려진 유명한 믿음의 선비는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잘 아시고 아주 귀하게 사용하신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이 되게 하시고 이렇게 성경의 한 부분을 남기시어 세상 끝나가 심지어 영원한 말씀과 함께 영원에까지 이르게 하신 것이며 사실상 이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친히 알려주신 칠천 명의 남은 자들의 예비처럼 또한 고린도에서 주님께서 바울에게 환상 가운데 친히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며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 성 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해서도 잘 알 수 있듯이 잘 알려지진 않았다고 하더라도 다양한 모양의 하나님의 백성, 특히 오늘 본문의 빌레몬과 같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뿐 아니라 온세상 곳곳 생각 이상으로 가득한 것이고 더 나아가 잘 살펴보면 그러한 빌레몬과 같은 자들뿐 아니라 그 어떤 상황들에서도 믿음으로 몸부림치며 오직 말씀으로 살고 죽고자 했던 요셉과 여호수아, 다니엘, 느헤미야, 스데반, 빌립, 베드로, 바울, 실라 등과 같은 진실한 믿음의 군사와 같은 자들도 그렇게 드러나 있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의 가까이서부터 온 세상 곳곳에 넘치는 것이며 필요에 따라 오늘 나에게도 여러 모양으로 만나게 하시고 붙여주시며 예배해 주시기도 하는 것이고 어쩌면 하나님의 능하신 힘과 손길들, 뜻과 섭리들, 준비와 예정들 가운데에서 오늘 바로 내가 그러한 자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오늘도 바로 그러한 말씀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거나 실제 지금 이 시간도 행하시고 있는 크고 작은 일들은 우리가 짐작하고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바로 그러한 경륜과 역사와 통치 가운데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실상 다른 그 누구보다 오늘 이 시간 바로 나부터 치열하고 절실하며 뜨거운 말씀의 신앙과 함께 그 한가운데 포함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실제로 얼마든지 포함될 수 있는 것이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어떤 식으로든 사실상 이미 포함되어 있는 이들도 참 많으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 모든 전제와 기준과 관건의 말씀, 말씀의 신앙, 그 오늘 이 시간 바로 나부터 어느 정도로 순전한 말씀의 신앙이 되고 치열한 말씀의 몸부림이 될 수 있느냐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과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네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빌레몬서 일 장 사 절 칠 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Daum 검색 행복카페 교회 리바이벌센터 설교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제가 세속에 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있는 날마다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가수 부흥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역사하신 만군의 아버지 하나님 참마, 찬미하고 사모하고 의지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의 말씀 몸부림을 기뻐하시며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제 한 사람 한 사람 살아있는 믿음, 깨어있는 말씀의 신앙이 되어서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참된 안식을 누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과 부흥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저희들뿐 아니라 제 온지경 이 나라 민족과 교계 열방 가운데 그러한 진정한 말씀의 사람, 하나님 기뻐 역사하시 합당한 사람, 빌레몬과 같은 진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십자가 붙잡으며 죄악과 싸우고 죄악 아파와 참회와 통회와 자복각성하고 갱신하며 말씀기도 찬양으로 무기 삼는 거룩한 백성들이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로 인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가득하게 되고 마지막 성삼위일체 기뻐 역사하심으로 넘치게 되어서 이 시대에 가기 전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가득하게 될 수 있도록 불길처럼 타오르게 될 수 있도록 무엇보다 말씀 못한 저희 한 사람, 사람부터 생생하게 맛보고 도화선이 되고 진은지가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구원 일들을 베푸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말 그대로 구원자이심 믿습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크고 작은 질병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크고 작은 질병들아, 문제들아, 절망들아, 말기암이라 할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치료되라, 낫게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그딴 상황과 난감한 상황과 위기될지라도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해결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신령과 은혜로 충만케 해주시고 더 제가 아닌 더욱더 말씀에 신앙이 되 갈수록 더 성령 충만케 해주시고 신령과 역사들로 제 영혼 머리끝 발끝까지 온 지경에 차고 넘치게 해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